중국에서는 간첩 행위의 범위를 대폭 넓힌 법안이 내일부터 시행에 들어갑니다. 하나의 중국 원칙 등 자국의 이익을 침해하는 나라의 보복을 천명한 법안도 동시에 발효됩니다. 상하이에서 강정규 특파원입니다.
시장 조사 등을 대행하는 미국 자문회사 캡비전의 중국 상하이 본사입니다. 안내판엔 19층 전체와 29층 일부를 쓰는 걸로 돼 있는데 1층 로비에서부터 접근이 차단됩니다.
19楼它是不开访客卡的，只能下来接。
지난 5월 기밀 유출 혐의로 쑤저우 사무실을 압수수색당한 사실이 공개되면서 생긴 변화입니다. 내일부터 시행되는 반간첩법 개정안은 중국 내에서 각종 산업 정보를 캐내는 이런 미국계 컨설팅 회사를 주요 표적으로 삼았습니다. 그러나 간첩 행위의 범위를 크게 넓힌 탓에 다른 외국인은 물론 중국인마저 움츠러들게 만듭니다. 특히 유출 금지 대상을 국가 기밀에서 안보 이익 관련 정보로 모호하게 규정했습니다. 경우에 따라 통계 수집이나 지도 저장, 사진 촬영 같은 일상적 활동도 처벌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혐의 입증이 부족해 재판에 넘기지 못하더라도 벌금이나 행정구류 같은 자의적 처벌이 가능합니다. 우리 외교당국이 중국 교민과 여행객들에게 제3 주의를 당부한 이유입니다.
任何国家都有权通过国内立法维护国家安全。事实上，这也是各国的通行做法。
하나의 중국 원칙 등 국익을 침해하는 나라의 보복을 천명한 대외관계법도 제정돼 같은 날 시행에 들어갑니다. 미국의 제재에 맞선 보복 조치를 정당화하려는 의도로 풀이되는데 그 우방인 우리나라에도 불똥이 튈 소지가 다분합니다. 외부 안보 위협을 부각해 내부 통제를 강화하기 위한 포석으로 읽히기도 합니다. 상하이에서 YTN 강정규입니다.